가습필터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프롬비 가습기 필터 더블미스트 오백 밀리리터 전용 필터 세트는 사용이 매우 간편하고 작동이 안정적이어서 가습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교체 주기가 삼 개월로 길어 경제적이며 리필과 교체가 쉬워 누구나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미니 형태와 휴대성 덕분에 책상이나 사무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분사량과 분무량이 뛰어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리뷰에서도 청소와 관리가 편리하다, 가습이 잘 된다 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필터의 뛰어난 품질과 효율성으로 건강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